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나라입니다. 매년 물가가 올라가고 전기요금, 도시가스 가격은 인상돼서 상대적으로 소득이 낮은 취약계층에게는 추운 겨울이 더욱 힘든 계절인 것 같아요. 오늘은 2023년 인상된 생계급여 지급액과 겨울철 난방비 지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올해 생계급여 지급액은 1인 가구 62만 3,368원, 2인 가구는 103만 6,846원, 3인 가구 133만 445원, 4인 가구는 162만 289원입니다. 작년보다 1인 가구는 4만원 정도, 4인 가구는 16만원 정도 상승한 금액이네요. 주거 재산의 가격 상승을 반영해 지역 구분과 공제 기준을 완화한다는 취지로 작년보다 약 4만 8천 가구가 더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작년에 못 받으신 분들은 올해 꼭 다시 신청해 보셔서 혜택 받으세요. 추운 겨울과 여름엔 전기요금, 도시가스 요금이 걱정되시죠? 2023년에는 취약계층 도시가스 요금 월 할인 한도가 50% 상승했답니다. 기초생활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할인 한도는 겨울철에는 24,000원에서 36,000원으로, 그 외에는 6,600원에서 9,900원으로 50% 인상됐어요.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주거 수급자는 겨울철 12월에서 3월은 12,000원에서 18,000원, 그 외에는 3,300원에서 4,950원으로 인상됐습니다. 다자녀 가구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 계층 확인서 발급 대상자는 겨울철은 6,000원에서 9,000원으로, 그 외에는 1,650원에서 2,470원으로 할인 한도가 50% 인상됐습니다. 취약계층에게 전기, 도시가스, 등유, LPG, 연탄, 지역난방 등의 이용권을 바우처로 지원해주는 에너지바우처로 관리비 줄여보세요. 총 지원금액은 1인 세대 여름엔 29,600원, 겨울은 12만 3,100원, 2인 세대는 여름 44,200원, 겨울 16만 7,400원, 3인 세대 여름 65,500원, 겨울 22만 2,700원, 4인 세대 여름 93,500원, 겨울 29만 1,800원입니다.
겨울 바우처 일부를 여름 바우처로 당겨 쓸 수도 있고 여름 바우처 잔액을 겨울 바우처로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 기간이 2023년 2월 28일로 연장됐으니 신청을 놓치신 분들은 신청하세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중 본인 또는 세대원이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한부모, 소년, 소녀 가장에 해당하는 경우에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세대는 등유 바우처 제도가 있는데 아쉽게도 신청 기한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생계급여와 난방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